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아주 재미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그 영상에 보시면 제가 나무를 큰 걸 그려놓고 아, 밑에는 조그만 씨를 하나 넣어놨어요. 그 씨 말, 말 모이. 저 씨가 이제 우리는 각시 씨 그러는데 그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그건 나중에 뭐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주제가 아니니까요. 예, 이렇게 작은 씨가 뿌리를 내려서 이제 언어의 기초가 된 다음에 이게 전 세계로 지금 뻗어나가서 저렇게 큰 나무처럼 온갖 말이 지금 이루어져 있다 하는 의미를 제가 아, 상징으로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모이입니다. 여러분 아주 어, 낯익은 글이죠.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무슨 말인지 모른대요. 예, 무슨 말인지 모른답니다. 예, 모르면 그냥 의미가 없다 그래버려요. 그리고 끝이에요, 그냥. 꼴레 말레 삐리 코로나, 꼴레 말레 삐리 코로나, 꼴레 말레 삐리 코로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꼴려, 꼴레, 예, 나 꼴려 할래? 꼴려 할래? 그래서 이 꼴레예요, 꼴레. 우리가 꼴린다 그러잖아요, 꼴린다. 뭐에 또 이렇게 흠뻑 빠져 있으면 꼬랐다 그러잖아요. 저는 술에 꼬랐어 그런다고. 골았다 그러기도 하고 꼬랐다 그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꼴려야 돼. 서로 꼴려야 연애를 할 거 아닙니까? 한쪽만 꼴려서는 큰일 나요. 그래서 이제 꼴린, 꼴려서 우리가 같이 하는 게 연애잖아요. 그래서 꼴레입니다. 꼴레. 꼴려 할래? 꼴레 말래? 꼴레 말래. 할래 말래. 예, 우리 이거 할래 말래 그러죠. 뭐 이거 어 이로 하나 아 이로 하나 같습니다. 발음이. 그거 어떻게 구분해요 이걸? 할래 말래. 말래 안 할래. 예, 꼴레 말래. 연애 할래 말래. 그렇죠? 꼴레 말래 삐리. 꼴레 말래 삐리. 삐리. 경상도에 가면 햇삐리 그럽니다. 햇삐리. 예, 해버려 그 말입니다. 꼴레 말래 삐리. 할래 말래 해버려. 버렵니다. 버려. 삐리 삐리 해삐리. 경상도 사투리에 삐리.
꼴레 말레 삐리 코로나. 아, 할래 말래 하더니 해버렸냐? 꼬랐냐? 이거 원래는 코로나 삐리인데 지금 순서가 바뀌었어요. 우리가 너 서울 갔냐 하는 것이나 갔냐 서울 하는 거나 똑같아요. 이건 뭐 앞으로 가도 되고 뒤로 가도 됩니다. 이게 꼬랐냐? 이게 이제 꼬라버린 거예요. 지금 연애를 해버린 거예요. 벌써 어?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꼬랐냐 삐리 해야 되는데 삐리 꼬랐냐 그런 거예요. 할래 말래 하더니 삐리 꼬랐냐? 예, 틀림없죠 여러분. 꼴레 말래 삐리 코로나. 할래 말래 하더니 벌써 해버렸냐? 그 말입니다. 이거 꼴레 말래 삐리 코로나. 자, 그럼 뒤에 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선교사를 위한 특별 연주가 시작됐다. 바울 음악인들이 연주한 노래는 벵골 지역의 전통가요.
얼레리 꼴레리. 예, 이제 꼴레리는 꼴레가 연애죠. 꼴레리 연애하리 연애했대. 꼴레리. 자, 이제 얼레리를 보면 되죠. 얼레리. 얼레리 꼴레리에서 네이버 사전은 알라리 깔라리의 비표준어다 해놨어요. 알라리 깔라리랍니다. 그런가요 이게? 얼레리를 알라리로 바꿨어요. 아, 꼴레리, 멀쩡한 꼴레리가 있는데 이거 깔라리라고 해놓고, 그리고 이제 알라리는 아이나리랍니다. 아이나리. 그러면 이건 또 뜻이 없대요. 그럼 뜻이 없으면 왜 알라리 깔라리 그래요? 알라리 얼라리 알라리 들라리 알라리 날라리 해도 되는데 왜 깔라리 그러냐고요. 그리고 왜 어, 꼴레리를 왜 깔라리로 바꿔서 뜻이 없다고 그래요? 에? 이 양반들아, 아우 그냥 미치겠어요. 그냥 이런 거 보면. 네이버 사전에 뜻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얼레리 꼴레리. 근데 얼레리가 어린 나이에 벼슬을 한다 이거. 이 어린 나이에 벼슬을 하다 보니 어른들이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래서 그걸 놀리느라고 얼레리 꼴레리 했대요. 소설을 참 기가 막히게 씁니다. 소설을. 에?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얼레리 우리말에 어르다가 있어. 어르다, 어른다. 그래서 그걸 어? 그래서 제가 얼레를 찾아봤어 또 얼레. 예. 근데 이게 원래 십육 세기에 어르대 어르. 어르 맞잖아요. 어르다. 그러다가 이게 또 뭐 어, 어리, 이게 뭡니까? 어리? 어리? 그러다가 얼레, 예, 얼레가 됐대. 그러면 얼레가 어르잖아요. 어르. 그럼 어르다가 뭐예요? 어르고 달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애들을 어르고 달랜다. 어? 누굴 어른다. 꼬신다. 구슬린다. 그 말 아니에요. 우리가 꼴레를 하려면 어르, 어르, 얼, 얼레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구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꼴레 하려면. 그러니까 얼레리 꼴레리죠. 이걸 무슨 뭐? 어려서 벼슬을 해요? 아이를 낳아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웃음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웃음. <laughs> 잘 보시면 이 꼴레리를 모르는 겁니다. 꼴레리. 꼴레리를 모르다 보니까 얼레리는 뭐 알 것 같기도 하니까 그냥 얼버무린 거예요. 이게 뭐 벼슬을 한다, 뭐 아이를 낳는다, 뭐 이게. 근데 꼴레리를 알다 보니 그냥 얼레리가 풀렸잖아요. 그러니까 얼레리는 뭐예요? 꼬셔서 연애한다. 그냥 얼레리 꼬셔서 꼴레리 연애한다. 이거 얼레리 꼴레리 제가 또 이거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 영상 들으신 분들 빵 터지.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꼬셔가지고 연애했대요. 누구누구는 연애했대요. 그렇게 불렀잖아요. 얼레리 꼴레리. 어린애들은 다 알았는데 어른들이 몰랐어요. 자, 얼레리 꼴레리 찾았습니다. 아리랑도 찾았고 얼레리 꼴레리도 찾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